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와 몽룡이입니다. 꿀 빠는 가족이 사는 지역에도 산 벚꽃이 활짝 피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벚꽃꿀을 조금이라도 채밀해보기 위해서 벌통 안에 공소비를 넣어주고 기존에 있던 먹잇장을 꺼내주기로 했답니다. 이것이 바로 공소비인데요. 알코올 소독을 마친 상태고요. 벌들이 이곳에 벚꽃꿀을 모으기 시작할 거예요. 벚꽃꿀을 받기 위한 공소비 넣어주기. 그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공소비 넣으러 가보실게요. 가보실게요. <laughs> 꿀 빠는 가족! 여왕이 뒤로 넘어갔대요. 보여요. 네. 어머머머머.
벚나무가 여기는 이제 피었어요. 산벚이 이제 피기 시작이어가지고 혹시라도 몰라서 산벚이 좀이라도 들어올지 싶어서 공소비를 좀 넣어주려고 그래요.
아하. 저희 지역에 산벚이 이제 막 피기 시작해가지고 공소비를 조금 넣어서 벚꿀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밤이 되면은 1도까지 떨어져요.
동판은 참 좋네요. 거의 다 채워놨어요. 여기도 거의 다 채우고 이제 벚꽃이 조금씩 들어와서 중간중간 이렇게 반짝반짝 박아놓은 것들, 이게 이제 지금 벚꽃 물고 들어와서 박아놓은 것들이에요. 새끼 태어난 그 자리에다가. 좋아요.
공소비를 가져왔어요. 이제 이 공소비를 벌통에 하나 끼워주면 벌들이 비어있는 이 공소비 안에 벚꿀을 모을 것 같습니다.
소독해 놓은 공소비예요.
아, 어떻게 소독하셨어요?
어제는 알코올 소독을 했어요. 알코올로.
아, 알코올 소독을 하셨다고 합니다. 공소비를 벌통에 하나 끼워 넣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소비를 하나 더 넣어주기로 했답니다.
공소비 2개를 벌통에 끼워 넣어줬어요.
됐습니다.
먹이를 도로 제자리에 붙여주고 개포를 덮어줍니다. 오.
겨울에 이거 어찌 되나 보자 하고 그냥 놔뒀더니 많이 늘었네.
<laughs> 네. 그래도 벌이 조금씩은 다 늘고 있네요. 오.
혹시 꿀 들어올지 몰라서 여기다 공소비 하나만 더 넣어줘.
지금 봉판도 좋고 새끼도 많이 나왔다고 해서 공소비 하나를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엄마야, 벌이 좀 많아졌네요. 이렇게 적은 벌이지만 그래도 꿀을 모을 수가 있으니까 공소비를 하나 넣어주었습니다. 짜잔. 저희 지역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벌 곧 합니다.
앞에다가 공소비를 하나 넣어줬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laughs> 트랙터 소리도 들리고 오늘은 어쩔 수가 없네요.
여기 하나 더 넣을게요.
두 개씩 넣나요? 또 하나 더 넣었어요.
여기는 두 장만 넣어놨던 자리인데 그래도 많이 늘어서 이제 요 위에 꽉 찼네요. 벌이 그나마 다행히. 합동도 일부러 안 하고 그냥 아이고 자연 상태로 그냥 놔뒀는데 꿀을 조금씩 물어와서 꿀 떨어지네.
우와.
<laughs>
와, 봄이라고 이 적은 벌들도 다 <laughs> 열심히 일을 하네요.
자, 뒤에까지 꽉 찼네요. 완전히. 오우야, 뒤에도 아주 공판을 다 만들어 놓고, 이게 지금 새로 들어온 꿀이에요.
우와.
여기 보면은 양쪽에 이렇게 딱 지금 이 양쪽 모서리에 저장해 놓는 것들이 지금 이제 벚꽃 좀 빨리 핀 벚꽃 갖다가 저장해 놓은 거예요. 작년 거하고 올해 거하고는 딱 보면은 표가 나요. 이게 작년 거는 앞이 좀 쪼글쪼글하고 올해 들어온 거는 팽팽하고 색깔이 좀 다르고 그렇습니다.
자, 봉판은 꽉 차 있습니다. 다 전체적으로 봉판 완전히 다 꽉 차 있어요. 그쵸?
네. 저 공개해 놓은 게 꽉 찬 거예요?
네, 오케이, 그렇죠. 자, 여기도 자, 몇 번째 알을 낳았겠죠? 낳고 태어나고 낳고 태어나고, 그래서 벌이 좀 아주 약했던 벌인데 많이 태어났고, 이제 밑에 숯벌집을 많이 지어놨네요. 숯벌집을 다른 벌집보다 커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지어놓은 게 이제 다음에 왕대를 만들려고 지금 왕대 기초를 잡아 놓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공소비 하나 넣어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벌통 사이사이에 알코올 소독한 공소비를 넣어줘 봤어요. 벚꽃이 피는 계절이기 때문에 벌들이 또 꿀을 모을 수 있는 공소비를 넣어줬고요. 아카시아 채밀하기 전에는 정리채밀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꿀 빠는 가족이 양봉을 잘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laughs> 눌러서 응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